안녕하세요. 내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입니다. 저는 오늘도 넥소를 통해서 XRP 열한 개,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, 트론, 넥소, 그다음에 비트코인까지 작은 수량이지만 수량을 늘렸고요. 음, 그리고 오늘 엑스알피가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뭐 천사백칠십오 원까지 올랐었는데, 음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가격들이 막 상승을 하면은 이게 내가 이제 막 막차를 못한 기분이 들고 기회를 놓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저도 뭐 그때 사월달 뭐 이렇게 불장이 왔을 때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고, 아, 이게 마지막 기회다 하면서 막 매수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준비 없이 매수를 하게 되면, 음, 뭐 예를 들면 이거는 네, 이런 식으로 보여볼게요. 아, 이건 <laughs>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갑작스럽게 올랐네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네, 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고 해도 삼십 원에 사서 이게 사십 원까지 오르면 아, 역시 잘 샀어, 역시 수익이야 이렇게 되지만 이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은 어, 어, 어 하다가 아니야 오를 거야 오를 거야 막 이렇게 하다가 결국 이렇게 삼십 원에 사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는 경우가 발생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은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뭐 좀 메이저 코인이고 뭐 수량이 많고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한 이런 식으로 보다가 천사백 원까지 올라와서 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가면은 와, 이거 진짜 올라가겠다 해서 천사백오십 원에 사면은 이렇게 수익이 나면은 와, 잘 샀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 <gasps> 이거 뭐 천오백 원, 한 천칠백 원까지 가겠다 이러다가 이렇게 뚝 떨어지죠. 그러면은 천사백오십 원에 샀던 게 이렇게 다 마이너스가 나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좀 급등하고 수익이 날 때는 이렇게 좀 더 좀 지켜보는 게 좀 더 중요할 것 같고, 이렇게 가격이 오르면 저도 그런 생각이 아직, 그러니까 하지 않아야 된다고 제가 말을 하면서도 이렇게 보면은 전일 대비로 보면은 되게 사고 싶은 충동이 많이 들거든요. 어, 이거 진짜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막 끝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, 뭐 그냥 예를 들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도 저는 이렇게 아래에서 많이 샀어요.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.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했거든요. 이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면은 이제 결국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어, 이제 쳐다보지 않게 되거든요. 아, 잘 올라간다. 기분이 좋을 뿐이지, 아, 이게 올라가서 초조하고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. 이제 마이너스가 날 때마다 매수를 했기 때문에. 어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좀 상승이 계속 순환 펌핑이 일어나고 이러는데 여기서 이제 멘탈 관리 잘 하셔야지 음, 끝까지 상승분을 다 먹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투자를 하고 계신지 한 번 더 되돌아보시고 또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어, 잘 투자하셨으면 좋겠고, 뭐 이렇게 스윙 매매를 잘 하시거나 어, 샀다 팔았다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고 그냥 일반 저같이 뭐 차트를 볼 줄 모르거나 그냥 어, 누군가의 추천으로 인해서 그냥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셨으면 네, 좋겠습니다. 어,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뷰처럼 내 딸이었고요. 어, 그리고 송버드 관련해서 영상을 하나 더 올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내일 오전에 어, 올라오면은 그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영상 보시는 모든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길 빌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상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